레이카운티 전세가가 얼마 될까요? 지금 보세요. 2억 9천 나와 있죠? 네, 3억. 보통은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건요, 중층 고층이라 하더라도 아마 3억 이상 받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2억 9천까지 나와 있죠? 이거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분양가 6억 5천 이런데, 자, 전세가가 만약에 2억 8천까지 떨어져 보세요. 현금이 3억 7천이 필요합니다. 3억 7천이요. 무섭지 않으세요? 네. 3억 7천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본인이 지금 입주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고 잔금도 칠 여력이 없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입주장이라는 건요, 네이버 호가에는 싼 매물이 없는데요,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무조건적으로, 네, 중개사들하고 소통해서 급매에 좀 싼 거에서 좀 나오면 연락 주세요. 네, 이렇게 던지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현재 동시 시청자 수가 71명입니다. 71명이고요. 좋아요가 26개예요. 여러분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세요. 요즘 제가 좀 참 안타까워요. 네, 이렇게 열심히 방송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참 시청자 수가 예전보다 좀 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 예전에 기본적으로는 150분 이렇게 보셨는데 지금은 이제 반 정도 밖에 안 보신 것 같아요. 그만큼 부동산 심리가 더 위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참으로 참 어려운 시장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렵고 저도 어려운데요. 저는 지금도 투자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투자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체계적인 계획들을 일단 수립을 한 상태고요. 앞으로 우리가 대구 부동산 다음도 중요하고요. 그 부동산 다음도 중요합니다. 대구 다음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구 다음에 부산이고요. 부산 다음에 서울과 수도권입니다. 서울 수도권은요, 2020년대 말에 아마 그런 기회가 충분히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자, 근데 부산과 서울 사이에 또 5년 정도가 있는데 그때 청주나 대전에 또 좋은 기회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꼭 우리가 한 지역만 바라볼 게 아니라 전국을 무대로 여러분 바라보셔야 됩니다. 네. 레나님 반갑습니다. 미지호님 반갑습니다. 네. 자, 레나님께서 창원 팔용동 힐스테이트 아티움이네. 네. 여기 옆에 뭐가 있어가지고, 네, 옆에 하트 모양이 있어서 안 보이네요. 네. 힐스테이트 아티움 매도 시장 궁금합니다. 매입은 2020년입니다. 자, 레나님 혹시 거기에 거주하고 계세요? 네. 아티움시티. 네. 투자예요. 자, 팔용동 힐스테이트 아티움시티는요, 주상복합이에요. 2020년 5월 달에 입주를 했고요. 자, 최고가 뭐 6억 9,900 찍은 다음에 뭐 이렇게 쭉 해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언제 팔까라고 묻습니다. 2020년. 그러면 이미 2년이란 세월은 지났어요. 맞습니까? 레나님, 본인께서 혹시 이거를 매수를 하실 때, 네, 피가 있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셨는지 아니면 그냥 무피, 이건 당첨 뭐 이런 걸로 매수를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지금 전세 세입자 혹시 얼마에 들어가 계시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 자, 근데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용적률이 687%입니다. 이걸 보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요, 아, 면적 대비 층수가 높겠구나, 용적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4개 동이 있는데 주상복합이에요. 주상복합. 어쨌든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는 겁니다. 땅값이 비싸니까 적은 면적에 많은 층, 높은 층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CGV, 뭐 뉴카울렛, 홈플러스 이렇게 좋은 위치에 있는데, 제가 뭐라고 합니까? 결국은요, 한 아파트 주상복합의 전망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중요하지 않아요. 2020년도 이때 뭐 4억대, 5억대 이렇게 잡으셨겠죠. 네, 근데 힐스테이트 아티움의 전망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자, 대원동 포레나 대원 2018년 12월 달에 입주를 했고요. 과연 여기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창원은요, 입주 물량이 크게 많지 않습니다. 경남, 창원 보세요. 입주 물량이 올해 3,900, 내년 5,300, 그리고 내후년 2025년에 6,100세대입니다. 그래서 거의 뭐 입주 물량이 없다 해도 뭐 그 평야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잖아요. 네. 자, 근데 우리가 그러면 창원에 언제 상승장이 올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창원의 분위기가 좋아지려면요, 창원의 분위기가 좋아지려면 부산이라는 지역의 경기가 좋아져야 돼요. 부동산 경기가요. 왜? 부산과 창원은 저는 연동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창원에 흘러 들어가는 이 투자자들의 보통 부산에서도 많이 갔대요. 네, 이건 뭐 데이터는 없는데 저는 그렇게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 부산에서 왜? 부산의 집값이 막 오르니까 인근의 대도시 어딘가에서 울산과 창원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을 추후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걸 매도하는 시점 매우 어렵습니다. 네. 뭐 7월 말 전세 입주 예정이다. 그러면 못 팔죠. 네. 특히 주상복합은요, 전세 끼고 매도할 수 있을까요? 매도하기 어려워요. 네. 정말 어렵습니다. 전세 끼고 매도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예요. 운이 좋아야겠죠. 근데 이거의 매도 시점 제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2025년도까지는 좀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비워둔 채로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이미 전세 세입자하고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네, 계약해서 7월 말에 들어온다 라고 하면요, 방법이 없습니다. 어차피 2년은 또 견디셔야 돼요. 그래서 한 바퀴 더 돌리시고요. 2025년도 네, 이때 아마 저기 에코델타시티 입주장이 끝나면요, 그때 한번 매도를 분위기 보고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자, 라피타님께서 요즘 투자 채널들 다 조회수 떨어진 것 같아요. 월부에서 이제 심리상담 같은 분도 부르더라고요. 아이고야. 네. 아이고야. 네. 심리상담가를 불러요? 그러면 지금까지 집사라고 한 건 뭐예요? 네. 일단 모든 채널이 그렇습니다. 본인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요, 사과를 해야 돼요. 네, 근데 그 사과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죠. 네, 잘못은요, 인정부터 해야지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를 듣는 거예요. 자, 이편한 세상님께서 대전도 듣고 싶다. 자, 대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창원은요, 결국은 저는 부산이 움직여야 한다 봅니다. 그래서 부산, 김해, 부산의 위성도시가 어디입니까? 김해, 창원 아닙니까? 부산에 좋은 산업단지들 넣으려고 하니까 못 넣으니까 창원에, 네, 산업단지가 생긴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위성도시 김해, 그리고 양산. 결국 부산이 뜨거워져야지 김해와 양산이 오른다는 겁니다. 근데 김해, 양산 투자를 해야 될까요? 하지 마실 거예요. 창원이 인구가 100만 정도 되기 때문에 차라리 창원을 매수를 하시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제가 보기에는요, 일단 부산이 오르고 나면 창원이 오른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투자자이기 때문에 부산을 먼저 투자를 해야 돼요. 네. 근데 부산을 투자하고 나서 서울이 2030년 그때 제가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생각해 보시면은 대전과 세종, 청주가 아마 25년도 이후에, 네, 그 사이 30년도까지 그 사이에 아마 들어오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전을 말씀드리면요. 자, 대전은요 5개죠. 구군이 구가 5개죠. 대덕구, 동구, 중구, 서구, 유성구 이렇게 5개입니다. 5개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지표가 되는 아파트를 한번 볼까요? 아, 5개이기 때문에 아니죠. 네. 5개이고 결국 인구가 140만 정도 되는데 울산보다 나아요. 네, 울산보다 낫고 대전은 저기 대장이 어딥니까? 크로바 아파트 아니에요? 크로바 아파트고, 저는 주변에 이제 지표로 하는 게 뭐 저기 한마루, 예, 보시면 크로바가 여기 있고요. 네, 한마루 여기 있어요. 네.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자, 36평이에요. 이렇게 볼까요? 아니다. 네. 자, 크로바 아파트 36평이 평당 3,100입니다. 근데 옆에 한마루 삼성 럭키 있죠? 한마루 삼성과 한마루 럭키, 여기가 2,100이에요. 여러분, 한 평 차이인데 평당 1,000만원 차이 납니다. 이게 말이 돼요? 말이 됩니까? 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왜 이게 바로 옆에 있는데 불구하고, 자, 보세요. 둔산 크로바 초등학교 어디 가요? 네, 한밭초예요. 한밭초. 그러면 한마루 삼성과 한마루 럭키 학교 어디 갑니까? 한밭초입니다. 학군까지 공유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지방법원 여기가 훨씬 더 가깝죠. 여기 이렇게 건너면 바로잖아요. 네. 근데 크로바 아파트가 바로 앞에 또 상업지역이고 학원가가 좀 더 가깝나요? 네, 아마 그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게 도끼 갱길이잖아요. 그렇다면 크로바가 한마루보다 나은 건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뭔지 아세요? 네, 이편한 세상님. 네, 크로바 아파트가 한마루 럭키보다 나은 점이 뭘까요? 뭘까요? 크로바 아파트가 한마루 럭키보다 더 나은 점 뭘까요? 자, 보세요. 한마루 럭키는요, 보세요. 1400세대예요. 이것도 세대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자, 28평부터 37평까지 있어요. 자, 크로바 아파트요, 1632세대. 그러니까 두 개가 입주물량, 아니, 세대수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30평부터 57평까지 구성되어 있죠. 그럼 뭐다? 여기는 상징성이라는 게, 네, 존재를 한다라는 겁니다. 상징적이다. 크로바 아파트 매수하는 것 자체가 그 부자들이 많이 산다던데, 이런 프레임이 씌워지기 때문에 그 상징성 때문에 값이 비싼 거예요. 바로 옆에 있지만은 평당 1,000만 원 차이가 나는 게 그 이유예요. 자, 그래서 크로바 아파트와 한마루 요거를 끊임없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둔산 자이 아이파크 뭐 분양 예정되어 있죠. 네. 자, 요거 옆에 도안동 쪽에, 네, 실제 도안동 아니 상대동이죠. 네. 여기 보시면 트리플 5단지하고 9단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7월 달에 트리플 5단지가 5억 9천에 거래가 됩니다. 네. 이때는 언제 매매했는지 나오지 않네요. 아마 그 분양 당첨되신 분 같기도 하고요. 네. 5억 9천 거래가 됩니다. 자, 21층 6억 2,500, 19층 6억 4,500, 6억 4,500. 네, 이렇게 높은 층이 6억대 거래가 되는데요. 6월 달에. 근데 또다시 손님이 또 꺾였다라는 겁니다. 자, 501동 19층이 5억 9천에 거래가 됩니다. 자, 501동. 자, 501동 어디에요? 여기잖아요. 501동에 19층 123D. 네, 123D 여기에요. 여기 또는 여기다. 네. 자, 그러면 고가가, 네, 511동이에요. 511동. 511동. 여기에요. 511동에 6억 4,500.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C타입이니까, 네, 이건 제가 잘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간에, 자, 트리플시티 5단지가요. 또 지표입니다. 네, 지표니까요. 같이 보시고, 중개사랑 좀 통화도 하시고요. 네. 그 대신에 옆에, 네, 9단지. 9단지도 38평이 얼마예요? 9억 2,800이에요. 2011년 11월이고요. 네, 트리플 5단지, 네, 34평 단일 평수고요. 5억 9천입니다. 그러면 여기와 여기 금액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자, 23년 7월달 17층 915동이에요. 915동, 915동 17층. 아마 뻥 뚫려 있겠죠? 네, 뻥 뚫려 있을 거예요. 뻥뷰 뚫려 있을 거니까요. 근데 여기와 여기가 금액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네, 보시면 3평, 4평 차이, 4평 차이인데 벌써 평당 700이 차이납니다. 무섭지 않으세요? 네, 700 차이납니다. 자, 물론 여기 이 트리플 5단지에는요, 휴먼시아 4단지 보시면 초등학교가 상대초 여기죠. 즉 휴먼시와 같이 쓰니까, 네, 휴먼시아 4단지와 같이 학교를 쓰니까 여기가 좀 떨어지더라. 그런데 트리플시티 9단지는요, 대전 상원초등학교, 네, 여기에 지금 여기 거주하는 학생들이 여기로 이동을 할 건데, 결국은 이 상징성도 있기도 하지만요, 제가 생각할 때 LH가 붙어있기 때문에 상대초에 임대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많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그렇다면요, 결국은 소비자 심리에서는요, 임대 아파트와 좀 거리가 좀 먼 곳, 네, 거기에 선호하기 때문에 제 생각은요, 아마 트리플 9단지가 세대수가 적다 하더라도 만약에 훨씬 더 좋은 입지다 라는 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9단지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거 도안 어울림 하트, 네, 이런 것도 한번 실거주적 측면으로 한번 지켜보기나 하세요. 자, 대전은요, 뭐 여기 넓어요. 네, 넓고 울산보다는 크니까요, 저는 울산보다는 대전에 투자를 해야 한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울산 같은 경우는요, 워낙 사이클이 너무 빨라요. 그래서 올라가는 기간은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것은 좀 분명하기도 해요. 네, 자, 파코님께서 잃지 않는 꾸준한 투자하고 싶습니다. 네, 울산 동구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요. 자, 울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네, 아마 24년도에 좋든 싫든 간에, 네, 그 울산 같은 경우는 24년부터는 회복을 할 거고요. 사이클 워낙 짧기 때문에 타 도시보다는 좀 먼저 치고 나갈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먼저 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언제 목표했던 금액에 진입했을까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네. 울산보다는 전 대구라 생각하고, 울산보다는 대전이다. 네. 그래서 5대 광역시 중에서는 울산은 좀 꼴찌인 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자, 그래서 동구 어찌 올라갈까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동구에서 좀 더 급지가 좀 떨어지는 곳들은요, 참 난감하기도 해요. 네, 난감한데 그게 만약에 아파트면요, 일단 타 구에서, 네, 먼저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동구라는 곳이 따라 올라갈 것이고, 동구 내부에서도 뭐 아파트 신축, 준신축, 구축 이렇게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또 따라가다가 결국 마지막에 올라가는 건요, 단독주택, 네, 그리고 원룸 시세들 이런 것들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생각해 보시고 혹시나 양보가 충분히 가능하시다면요, 네, 빠른 매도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